Hi 방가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우리 사장님들이 요번에 보니까 수강평을 많이 남겨주셨네요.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그 보니까 이제 어, 상품 욕심 내고 남긴 애들도 좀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 도서 저기 문화상품권 받으려고, 그죠? 전략적으로. 근데 그런 그런 학생들이 지금 솔직히 몇 명 안 되는 것 같죠. 왜냐면 이제 되게 보면은 되게 뭐 이렇게 본인이 이제 그 수강을 하고 난 다음에 진심으로 남기는 그런 수강평의 그런 뉘앙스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게 이제 물씬 느껴집니다. 그래가지고 네, 하여튼 좀 하여튼 그런 그렇네요. 그래 딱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어 좀 어 또 저기 어 학생들이 어 강의를 되게 재미있게 잘 들어주구나 이런 좀 마음이 들면서 많이 부담스럽네요. 마음이. <laughs> 되게 부담스럽잖아. 왜냐면 맨날 뭐 강의 재밌다 이러니까 강의 찍을 때마다 항상 재밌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몰라요. 이상하게 선생님 강의는 그 희한하게 강의만 들어가면 내가 재밌네, 희한하네.
발표해 주시죠.
네?
발표해 주시죠.
동의 좀 동의 같은 거 좀 그런 거 안 됩니까?
네?
저 애들 어?
발표해 주시죠.
에휴, 참. 자, 아, 우리 자 일단 이다솜 축하드립니다. 역시 용석쌤 제목이고요. 이렇게 역사를 재미있게 가르치는 선생님, 선생님밖에 없으세요. 선생님밖에 없진 않겠죠. 여기저기 있는데 뭐 가찬의 말씀이시네요. 자, 그래서 진짜 매 강의마다 너무 재밌고 이해도 잘 되고 성적도 올라가니까 삼 학년 때도 어, 다솜이가 삼 학년, 삼 학년 때도 믿고 선생님 강의 들어요. 항상 감사하고 화이팅입니다. 이 다솜이는 뭐 이렇게 수강평도 이렇게 남겨줬지만은 이렇게 그 손편지를 보낸 다솜인 것 같아요. 뭐 동명이인이면은 어, 하여튼 동명이인이잖아요. 만약에 그러면은 이제 어, 이 다솜이 축하드리면 미안하게 됐고요.
미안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축하, 그래서 이제 하여튼 선생님한테 편지를 보내줬는데 그렇다고 이제 편지 보내준다고 해서 무조건 당첨을 시켜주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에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제 편지를 이렇게 보내줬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감동적으로 읽었는데 이걸 이제 회신을 하고 싶은데 마음 같아서는 그렇다고 또 내가 저기 좀 그렇잖아요, 솔직히.
네. 네.
좀 그래서 뭐 그 솔직히 그래서 그런 건 아닌데 하여튼 그렇잖아요.
네.
자, 그래서 어, 또 수강표도 이렇게 남겨줬길래 선생님이 꼭 선물을 하나 보내주고 싶었습니다.
네.
그럼 이제 편지 보낸다고 해서 꼭 선물 주는 건 아니라는 걸 갖다가 반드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저한테도 보냈었죠.
네?
저한테도 보냈었죠.
아, 아 맞다. 오늘한테 보냈구나 이거를.
네.
다, 다른 선생님들한테도 다솜이, 그러니까 다솜이가 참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어, 좀 정이 많, 정이 많은 것 같아. 정이. 어? 어? 정이 많은 거야. 다정 아니야? 원래 다정인데 솜이 많네 지금 보니까 다솜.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네?
힘듭니다. 힘들어요.
강의가, 강의가 아니면은 한 번씩 빵빵 안 터집니다. 일상생활 속에서는. 강의는 강의이기 때문에 어, 쉽게 말하면 쉽게 말할게요. 어, 쉽게 말하면 이제 돈 버는 거니까 더 재밌게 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뭐 그런 거 아니잖아요 지금. 편하게 하는 거니까 돈, 이건 돈 나가는 거니까요.
너무나도 확실한 정리다 이거는.
정확하죠.
아, 이거 뭐 대충 찍거든요 이런 거는. 우리 이런 거 대충 찍거든 진짜. 완전히 뭐 뭐는 뭐 뭐 뭐 저기 안 봐도 된다 이런 심정으로, 그죠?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뭐 발표도 하긴 해야 되고.
네.
어, 그래서 하여튼 하여튼 농담 하시죠. 그래 하세요.
이현택 학생 축하합니다. 머리 식히는 데는 용쌤. 공부도 공부인데 용쌤 강의는 놀이같이 재미있다능. 축하합니다.
끝났나?
네.
아, 선생님 수업 목표 아닙니까? 항상 이제 어, 스트레스 없이 사회 역사를 공부하는 거. 물론 스트레스 받지 뭐 끝나고, 왜냐면 들을 때는 재밌는데 또 끝나고 나면은 또 뭐 이해 안 되는 부분이나 또 암기해야 될 부분 이런 게 생기니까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 들을 때만이라도 어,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음, 지루하지 않게 하는 게 선생님 수업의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거든요.
지루하지 않게.
이게 상대적으로 우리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 또 많이 하더라고요. 요즘 그 문제풀이도 좀 재밌게 해주세요. 이런 그 저기 강좌 큐 앤 에이 게시판이나 수강평, 수강, 여기 지금 수강평, 저 지난달 수강평인가 이제 그런 거 뭐 있었거든요. 힘듭니다. 문제풀이까지 재밌게 하는 거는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문제는 딴 얘기하면서 시간 끌면 더 짜증납니다. 그게. 왜냐면 문제를 빨리빨리 풀어줘야 되는데 문제 안 풀고 막 딴 얘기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문제풀이 하면서 막, 어, 선생님 막 사례 다 얘기하고 그렇게 하면 문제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문제풀이는 굉장히 심플하게 찍으려고 굉장히 노력합니다. 문제풀이 또 시간이 길면 안 돼, 내가 생각할 때. 그래서 짧고 굵게 핵심만 그 개념 정리한 걸 갖다가 핵심만 문제풀이에 반영돼가지고, 어, 설명을 해가지고 딱 이렇게 될 수 있게끔 문제풀이 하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발표해 주시죠.
네. 자, 이제 지성이고요. 배지성 축하드립니다. 제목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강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 시험장에 하나만 들고 가도 백 점을 맞을 수 있게 해주는 해, 어, 용필이 쌤, 그 교환 용필이. 수업 시간 종종 등장하는 명쾌한 씨지, 그리고 재밌는 입담, 스토리텔링 수업과 오늘이 피디님의 웃음소리 모든 게 하나로 어우러져 신이 내려준 강의라고 불러도 믿어 의심치 않을 것 같습니다. 용쌤과 오늘이 형 오늘이 형님? 자, 용쌤과 오늘이 형님 믿고 따라오면 백 점의 길로 인도하리라는 슬로건답게 마지막 남은 삼 학년 사회 백 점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저를 이어 저희 후손들까지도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정도로 오래 할 수 있도록 몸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아멘. 지성이가 필력이 좋네. 읽어보니까. 왜냐면은 이게 이제 중학생들이 필력 좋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 사실 이렇게 기승전결을 잡아가지고 이 필력이 좋네 지금 보니까.
그쵸.
음, 필력이 되게 좋. 왜냐면 이게 이렇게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거 좀 힘들거든요. 말이 끝에 아멘으로 끝난 이런 센스. 이런 센스 좀 힘든데 지성이가 필력이 좋다는. 왜냐면은 이제 이런 능력을 어, 기르면 좋잖아요. 요즘은 이제 필력 좋은 게 왜냐면 에스엔에스가 발달해 있기 때문에 그 필력 좋은 게 되게 중요하고 센스 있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뭔가 이렇게 센스 있는 포인트 같은 거.
음.
근데 내가 보니까 지성이가 이게 필력이 좋더라고. 내가 그래서 뽑았잖아. 딱 필력이 좋길래.
실력이 없으면 안 뽑아줍니까?
안 뽑는 건 아닌데 이제 필력과 센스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성이가 포인트를 엄청 잘 파악했어요. 그죠? 쌤 포인트가 용필이, 씨지, 뭐 미친 입담 있죠. 재밌는 입담 장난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입담, 스토리텔링성 얼마나 잘 잡아요. 근데 오니리 피디 목소리 듣기 싫죠. 그러니까 특징 그거 오니리 피디 목소리, 신이 내려준 강의 완전 핵심 키워드 다 잡았어요. 한 문장 안에 뭐 하나 빠진 게 없다니까. 이 용쌤과 오니리 형님이라고 부르는 이런 센스, 어, 센스. 그 다음에 어, 선생님 말하는 걸 갖다가 응용해가지고 쓰는 문장력. 응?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후손들까지도 강의 들을 수 있도록 오래 건강하세요. 그 끝날 때 선생님이 이제 기독교인 거 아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아멘. 이렇게 딱 끝나. 그러니까 이게 모든 문장 문장 하나하나가 참 이 지성이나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어, 제 점수는요 백 점입니다. 요즘 그 케이팝 스타 보나?
네?
케이팝 스타 보나?
안 봅니다.
음. 이번 선생님, 선생님이 케이팝 스타는 지금까지 안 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시즌 모든 시즌 내 케이팝 스타 다 봤는데 처음으로 안 봤습니다, 이번에. 한 편도 안 봤어, 한 편도. 보통 짤로 올라온 거 보거든. 짤로 온 거 한 번도 안 봤습니다. 한 번도. 케이팝 스타는 한 번도 안 봤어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번에는 기대가 안 되더군요. <laughs> 선생님이 그 남자 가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가수가 두 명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래퍼 도끼 같은 애들 빼고 이제 노래, 노래만 가지고 이렇게 하는 가수들 중에 두 명이 있는데 오혁, 오혁 되게 좋아하고 오혁, 오혁 좋아하고 정승환 엄청 좋아합니다. 정승환. 이게 정승환은 선생님이 그, 어?
물건이죠, 물건. 물건이죠, 정승환.
어, 출퇴근할 때마다 계속 그 아직까지도 계속 듣는 게 너였다면 그거 너였다면 것 같아 그 노래 있잖아요. 그거 참 명곡 명곡이라고 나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 드라마 자체도 재밌었지만 그 제, 드라마가 또 오해요. 그만하죠.
김문솔 학생 축하합니다. 뭐 할 말 있으십니까?
네?
아닙니까?
아니 그냥 지금 뭐 할게 있어.
네.
샬리 볼 게 있어. 내가 지금 뭐 할게 있어. 이거 들고 계속 보세요.
<laughs> 처음에 쌤 강의를 들었을 때 막 웃음소리가 들려서 효과음인 줄 알았는데 피디님이셨네요. 피디님이 되게 순수하고 밝은 분인 것 같아요. 쌤 강의는 그냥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듣고 계십니까?
네. 의미가 없는 수강평은 저기 또 뭐 지거 그냥 그 뭐 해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내가 뭐 하고 있냐면
뭐 하시죠?
아, 이승희 학생 축하드립니다. 제목이 워후거든요. 쌤 강의 진짜 재밌어요. 별 다섯 개로 부족하다 하면서 얘가 별을 쫙 붙인 거예요. 뒤에다가 수강평에 이렇게 별 몇 개 붙였는지 잘 보고 있어요 지금. 예, 잠깐만 있어봐봐.
쌤이 약간 변태기가 있죠.
지금 다섯 개씩 끊고 있거든요 지금. 아까 잘 요거 이 찍기 전에 잘 이거 막 이제 잘 리고 있었는데 오늘이 갑자기 말 시켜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해. 그런 거 알지? 엄청 장난한 거 그거. 응?
언제 끝납니까?
엄청 지금 뭐 장난 아니에요 지금. 완전 복사에 갖다 붙이겠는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와, 와. 다섯 개씩 갖다 붙였는데 딱 다섯 개 떨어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하나, 오 곱하기 오, 이십, 오, 일, 오, 백오 개 축하드립니다.
백오 개.
해서 이 정도는 돼야지, 이 정도로 재밌어요. 앞으로 강의 열심히 들을게, 이렇게 해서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어, 별 다섯 개로 부족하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한 백오 개 정도는 별을 줘야지 선생님 강의는 표현될 수 있다. 승희가 이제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너무 좀 그렇게 샤일리 좀 그런가 모습이 뭐 이런 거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수강평 하여튼 요즘 학생들 이제 개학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 할 필요는 또 없지만 하, 할 필요 없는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쌤이. 그 옛날에는 강의를 방학 때 애들이 참 많이 들었거든.
그쵸.
방학 때 참 많이 들었는데 요즘은 그 사회 일 배울지 역사 일 배울지 이런 게 학교에서 잘 안 정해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 보니까 개학을 하고 난 다음에 애들이 강의 많이 듣더라고. 폭발적으로 그때 확 몰려가지고 듣는 게 지금 내가 볼 때 삼월 달부터 애들이 엄청 강의를 많이 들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 강의 음 강의가 괜찮아, 선생님 강의가 참. 그러니까 이제 음, 재밌게 잘 들으시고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근데 학기 중에 듣는 건 좀 비춘데 사실 방학 때 좀 들어야지 이걸 여유 있게 좀 듣거든요. 그럼 지금 어떤 생각이 드냐면 강의 들으면서 조급, 니네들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죠, 강의 자체가. 그래서 이게 좀 여유 있게 못 들으면은 좀 이해되는 것도 막 이렇게 머리를 빨리 굴리려고 하다 보면 이해도 좀 덜 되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 그런 거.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아, 내가 이런 걸 그러니까 학습법이라고 하면 내가 찍긴 해야 되는데 언제부터 찍는다고 하고 못 찍고 계속 이러고 있네 지금 요즘. 아, 스트레스 받네요.
몇 년, 몇 년 됐죠?
음, 학습법 영상을 한번 해야 되는데, 학습법이라는 게 공부는 사실은 어떤 특정한 방법이 막 이렇게 정도가 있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어떤 올바른 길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에요, 학습법이. 근데 어, 효율적으로 학습하는 방법이 있긴 있죠. 좀 효율적으로 학습을 했을 때 이게 효과가 있게끔 만드는 거, 극대화시키는 거, 인터넷 강의 같은 거 잘 활용하는 거, 이런 방법은 있거든요. 물론 그런 것도 다 이제 마음속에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하는 마음가짐부터 출발을 하는 거죠. 그런 게 다 효과가 있으려면.
네.
음, 그래요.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뭐 감사 자꾸 드린다고 하는데 하여튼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아, 힘들어.
그 메일 보내주셔야 상품 보내줄 수 있으니까 메일 제대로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주원이가 수강평에 흠 남은 강의 세 강은 언제 올라오나요? 이렇게 했거든요. 이게 남은 강의 세 강, 잠깐만. 이게 주, 그 중국사 특강 얘기하는 것 같다.
그 세 강 남았습니까?
세 강 남았었지. 내 완강 했잖아 근데.
음.
아, 이게 아마 이제 주원이가 그 세강 언제 올라오냐 한 게 이제 중국사 얘기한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유형 특강 중에 중국사를 오픈을 했거든요. 지금 이제 차츰차츰 뭐 유럽사부터 시작 다 이제 오픈을 할 건데, 이제 중국사 했는데 이제 안 올라온다고 많이 기다려 주셨는가 봐요. 세강 언제 올라오냐 물어봤는데 수강평이 물어보면 내가 대답을 할 수가 없는데.
이런 거는 이제 강좌 큐 앤 에이 게시판에다 물어. 내가 얘기하고 있는 강좌 큐 앤 에이 게시판에다 질문 남겨줘야지 내가 이거 이제 대답을 해줄 수가 있잖아요.
네.
요렇게 질문 남겨놨길래 이제 대답을 해준 거예요. 이제 완강돼서 올라갔고 중국사는 이제 다 찍었습니다.
네.
그 강의는.
네.
그럼 딴 거 뭐 좀 해줄 거 없나? 얘기를?
호철이.
응?
호철이.
호철이 왜?
교환 보면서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삐 소리가 들려서 놀라서 재빨리 화면 봤네요. <laughs>
뭐지 비?
또 욕하신 것 같은데.
나 욕했나? 욕했나? 욕했
<laughs>
욕했나 내가? 어 이거 그러면은 신입생 사인가? 호철이가 듣고 있는 게?
그런 것 같은데요.
삐, 삐 처리한 거는 선생님이 그 이제 예비 이제 중일 있잖아.
중까지.
예비 중일 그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선생님 강의 들으면 정서를 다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응?
네.
어, 삐 처리 좀 해달라고 몇 개 이제 욕, 욕이 근데 와, 삐 처리하니까 진짜 쇼미더머니처럼 엄청 심하게 욕한 것처럼 더 오히려 역효과 아닌가 그거?
더. 그쵸.
근데 이제 이제 사이트에서 요청 들어왔는데 또 우리가 또 그 또 요청하면은 또 이렇게 콜 해야 되는 그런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했는데 뭐 내가 볼 때는 와 진짜 하여튼 내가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여기서 길게 지금. 왜 그러냐면 이제 또 이제 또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고 또 이렇게 하는데 Gogu려 티비까지 무슨 우리가 무슨 조선 총독부야 뭐야? 어? 막 검열해요.
검열을 왜 하죠?
어?
검열을 왜 하죠?
검열하고 막 삭제시키고 삐처리하고 이게 지금 어?
그러니까요. 표현의 자유가 있는데.
자유 박탈하는 겁니까 지금? 근데 내가 이제 마음적으로 조금 받아들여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나도 이제 삐처리한 거죠 사실 그죠? 왜냐면 이제 예비 내가 이제 네가 네 자식 원일피 자식이라고 생각 내 강의 막 욕하고 하면은 특히하게 좀 그렇지 않을까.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상관없죠 뭐.
그치, 상관없지.
걔네가 욕 더 잘합니다.
상관없지.
더 잘합니다.
내보다 완전 싼 거 가잖아 솔직히. 육 학년 정도 되면은 거의 뭐 애들이 욕쟁이거든요 거의.
뭐 이거 요즘 그쵸.
오 학년 육 학년 되면 애들이 이제 그러니까 그런데 내가 부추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선생님이 선생님은 선생님 같아요. 선생님이 선생님 너무 안 같은 게 선생님 문제인데 그죠? 아니 무슨 말이고 이게. 그래가지고 하여튼 그 선생님이 수업 되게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하여튼 잘 그 하여튼 했거든요. 강의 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하여튼 막 와 하여튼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정도. 선생님의 서비스 마인드는 뭐냐면은 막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열심히 하는 겁니다. 강의도 열심히 찍고 씨씨 자막 같은 것도 열심히 넣고 하는 게 선생님 원래 컨셉이. 기획 영상도 와 저렇게까지 해가지고 지금 찍어야 될까 이렇게 되게 고생하잖아요. 가면 기획 영상 지금 부산편 사 편 오픈했잖아요. 절찬리에 상영 중인데 지금 난리 났습니다.
네.
지금 막 대한민국이 지금 떠들썩하더라고 그것 때문에.
들썩들썩하죠.
어, 어 네이버 네이버 검색어 올라왔었는데 한 만등 정도 해가지고 저희들이 검색어 순위가 아예 그 이제 랭킹 요즘 이십 번까지 나오더라고.
네.
근데 이 그 안에는 안 들어가죠. 그 안에 한번 나가야 되는데, 그지?
그쵸.
검색어 순위에 온일이 이런 거 한번 떼야 되는데.
한번 욕 한번 신랄하게 하시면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응? 뭐 위험한 거?
네.
위험한 거 발언 한번 하고.
네.
선생님도 생각이 있거든요, 평소 때. 그래서 이제 어, 시국, 시국에 대해서 어떤 그런 생각이 있거든요.
막 시국, 시국선언 같은 거. 네.
근데 이제 어, 생각 소심 발언이죠, 선생님은.
소신 발언 해가지고.
굉장히 소심하게 발언을 하기 때문에.
<laughs> 소심.
네, 소심, 굉장히 소심 발언입니다. 그냥 소심하게 내가 발언 하는 그 있죠. 왜냐면 선생님이 이제 그런 얘기 좀 그 아시죠, 무슨 얘기? 아, 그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제 하여튼, 하여튼 부산편 보, 부산편 보면 선생님이 중간에 기획 영상 할 때 이제 그런 얘기 또 하거든요.
네.
그 이제 그 민주항쟁 기념관 그 가면서 이제 그, 어, 시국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시국에 대해서.
어쨌든 그 나라가 지금 하여튼 지금 지금 정상화돼야 되겠죠. 나라 지금 정상이 아니잖아. 이게 지금 뭐 엉망진창인데 이걸 갖다가 바로 잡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진심으로 그런 마음이에요. 예, 어쨌든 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솜이 편지 보내준 거 감사드리고, 요거 저번에 내가 보여준다고 하니까 안 보여줬지.
네. 네. 까먹었죠.
축하드리, 어, 축하드리는 게 아니고. 근데 이 다솜이 말고도 그 전에 편지 많이 왔는데 지금 다솜이만 이렇게 소개하니까 또 이것도 좀 그렇네.
그쵸.
그 중에 다른 제자들은 소개.
네. 제 자리에도 몇 개 있습니다.
어, 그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내가 또 다시 한, 혼자만 소, 소개 그렇나?
이게 수강평에 된 김에 가, 가지고 오신 거죠.
된 김에 갖고 온 거예요. 된 김에. 근데 내 또 내 자리 앞에 있어가지고. 아. 기획 영상 많이 봐주시고, 그 티플레이라고 오픈했잖아요. 그 티플레이가 기획 영상 앞으로 선생님 기획 영상이 지금 계속 올라, 선생님 기획 영상 엄청 많은 거 알고 계시죠? 다 합치면 열 몇 개 넘거든?
스무 개 가까이 되죠.
스무 개 가까이 돼. 그러니까는 이제 일, 이, 삼 편 이렇게 논, 논 갈는 거 빼고 그냥 이제 뭐 부산편, 뭐 경주편 이런 식으로 하면은 부산편, 경주편 이렇게 막 세, 세 개씩 나눠질 거 아니까 그것만 해도 그냥 종류가 한 열 가지가 넘는단 말이에요.
네. 네. 아, 열 개 넘죠.
그러니까는 하여튼 잘 이제 순차적으로 올라갑니다.
네.
탭에서 계속 볼 수 있으니까. 애, 애들 많이 보더만 생각보다 애들이 뭐 이렇게 무슨 기획 영상이 고팠나?
아마 일주일 간격으로 올라갈 겁니다. 네.
막, 막 엄청 보던데 장난 아니던데. 왜냐면 이게 보는 게 선생님 영상은 쉽게 이게 어떤 영상이 짧으면은 짤처럼 금방금방 보잖아요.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기획 영상이 삼십 분짜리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거를 어, 이천 명, 삼천 명이 좋아해가지고 지금 본다는 거는 그거는 아, 보통 재밌어가지고 되는 일은 아니죠.
봤다는 건.
그게 예능도 그렇게 안 봐지거든 잘. 왜냐면 네이버 티비캐스트에 조회 삼천도 안 되고 천지 빼가리거든요. 뭔 말인지 알지?
네.
장난 아닌 거라니까 지금. 지금 삼십 분짜리를 그 정도 보는데 그만하죠 뭐 하여튼. 그러니까 내 입은 자꾸 자랑하면 내가 뭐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얘들이 좀 해주세요. 수강평 같은 데 좀 이렇게 많이 남겼더라고. 많이 봐야 될 텐데 애들이 수강평을. 수강평 장난 아닙니다 지금.
네. 그 티플레이 댓글 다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네.
선생님 또 강의 열심히 찍을게요.
네.
강의 조심하시고 계약했는데 또 그 하여튼 저기 친구들 잘 하시고 그 선생님 또 하여튼 잘 하시고 어? 그렇게 하십시오. 예, 적응, 적응을 잘해야 돼. 적응을 가서 적응 잘하고 또 뭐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지 않게 뭐 그렇게 어, 너무 고민이 되고 힘든 부분이 있으면은 어 오늘이한테 뭐 물어보든지 하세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픈톡에서.
응?
오픈톡에서.
아, 고민? 고민 상담해 준다고?
네. 네?
고민 상담해 준다고?
몇 명 해준 적 있습니다.
고민 상담?
네.
하지마! 누구한테 고민 상담을 해 지금? 본인이 얼마나 고민 지금 고민 덩어리인데 지금. 이게 살덩어리가 아니고 고민 덩어리라니까 지금. 뭐 누가 누구한테 지금 상담을 해? 아, 하지마 하지마.
엄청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뭐, 뭐 상담하던데 못된 내용인데 요즘 내가 오프도 잘 안 들어가니까.
이제 고등학교 올라간 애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고 해서 공부만 하라고 했죠.
뭐. 어.
<laughs> 운동 열심히 하고.
이 사람이 공부하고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공부 얘기를 지금 어디서 하고 있니? 지금 우리 이제 약간 아재, 아재 스타일이긴 하지만은 번지수 잘못 쳐놨어요. <laughs> 번지수 잘못 쳐놨어요 지금. 어디서 상담을 해 지금. 아, 진짜 깜짝 놀라겠네.
굉, 굉장합니다.
어? 지금 어, 지금 완전히 번지수 지금 완전히 도로명이거든. 도로명 잘못 찾았어 지금. 지금 다른 데 갔어 도로명이 지금. 아이고.
전국 단위로 돌고 있죠 지금.
아, 지금 장난 아니야. 아유, 어떻게 공부 상담을 하니 오늘이한테. 아유. 오늘이 피디님한테 그거 상담하세요. 이제 연애 상담 같은 거 그런 거 해도 돼요. 여기가. 왜냐면 여기는 되게 연애 전문가거든요. 그래서 연애 연애 상담 해도 되잖아 애들이.
그쵸. 네, 애들이
연, 음, 주, 뭐야, 뭐 조심스럽네.
네? <laughs>
이런 얘기 조심스럽네. 왜냐?
함부로 말하면 또 물들을 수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잘못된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까.
네. 네.
여기 되게 연애 전문가입니다. 연애, 왜 연애 전문가냐면은 되게 장난 아닙니다 진짜. 아이고, 하, 니한테 내가 얘기를 못 하겠는데 진짜. 와, 말, 말을 못 하겠네.
아예 맵죠.
어떤 말도 못 하겠다 나는. 나는 여기서 아무 말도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다음 Go구려 티비 할 때 또 만나도록 하시자고요. 안녕.